네, 사일오 총선 소식 전해드립니다. 중구 성동 을 선거구를 예전의 성동 갑 선거구로 돌려받으려는 성동구 주민들의 서명운동이 한층 열기를 더하고 있습니다. 서명에 동참한 인원이 이만 명을 돌파해 선거구 회복을 바라는 주민들의 염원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임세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하철역 앞에서 주민들이 서명운동에 한창입니다. 서명을 호소하는 주민들과 여기에 응해 볼펜을 집어드는 또 다른 주민들. 중구와 합쳐져 있는 현재의 중구성동 을 선거구를 예전의 성동 갑 선거구로 회복시키기 위한 서명운동입니다. 지난 칠 일부터 신금호역과 금남시장 등 네 곳에서 진행되어 온 서명운동은 당초 십오 일까지로 예정돼 있었지만 참여 열기가 끊이지 않음에 따라 연장 진행되어 왔습니다. 서명에 동참한 주민은 이만 명을 돌파했는데 이는 금호 옥수동 유권자 육만 구천여 명의 약 삼십 퍼센트에 달하는 규모입니다.
우리 성동구 금호옥수 지역이 재개발로 인해서 다 인구가 줄었었어요. 그래서 어, 삼십만이 안 되기 때문에 중구의, 중구도 삼십만이 안 되게 비었고, 그래서 우리하고 같이 중구의 국회의원을 뽑았었는데 이제 재개발이 끝나서 삼십만 칠천이라는 인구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그 삼십만만 되면은 국회의원을 두 명 뽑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주민들은 오는 이십오 일쯤 선거구 획정위원회에 주민의견서와 서명부를 전달하고 기자회견을 가진다는 설명입니다. 아울러 획정위가 획정안을 마련하는 기간 동안에는 획정위 관악청사 앞에서 릴레이 일 인 시위도 벌일 계획입니다.
저희는 성동구에 국회의원이 두 명이 있어야 되는데 한 명뿐이 안 돼서 저희 권리를 찾기 위해서 서명을 받는 거고요. 이것이 국회에서 받아들이지 않을 때에는 저희는 국회에 가서 둘어 누울 겁니다. 저희 주민들은. 그러니까 꼭 이거를 받아들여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에도 중구와 합쳐진 금호옥수동 주민들이 통합 반대 집회를 가진 적은 있지만 이번처럼 조직적인 움직임이 일고 있는 건 처음입니다. 선거구 획정 결과에 이만 명 이상 주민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임세혁입니다.